먼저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SK머티리얼즈 상주 투자 계획에 따른 대책과 앞으로의 계획을 설명드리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모든 것에 앞서는 절대적 가치는 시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먼저 우리 지역과 함께 성장해온 SK머티리얼즈가 타지역 투자 계획을 밝힌 것에 대해서 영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또한 영주시를 이끌어가는 한 사람으로서 이런 소식을 시민 여러분들께 전하게 된 것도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오늘 오전 11시 영주시와 영주시의회 그리고 사회단체가 함께 SK머티리얼즈의 공식적인 성명문을 발표하고 시민 이해의 장을 마련하고자 하였으나 예기치 못한 상황 발생으로 무산된 것에 대해서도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불미스러운 상황을 시민 여러분께 보여드린 점에 대해서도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모든 것에 앞서는 절대적 가치는 말씀드린 대로 시민이며 누구의 입장, 어떠한 정치적 논리보다도 시민의 알 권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주시는 시민 여러분께 정확한 보고를 드리기 위해서 지난 9월 2일 상공회의소에서 간담회를 개최하고 지역기관단체, 사회단체장과 함께 SK머티리얼즈의 상주시 투자계획에 대한 경과 보고와 함께 향후 대책에 대해서 함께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 자리에 참석한 기관단체와 사회단체장들은 선출직을 대표로 지정하여 향후 모든 대책 추진에 대하여 위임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절차에 따라서 영주시에서는 국회의원, 또 도의원, 시의원 여러분과 함께 지난 며칠간 진통을 겪으며 의견을 조율했습니다만 황병직 도의원은 성명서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반대 의견으로. 나머지는 다 동의를 해서 오늘 그 성명서를 준비하고 발표할 예정입니다.
오늘 SK머티리얼즈 상주 투자에 대한 규탄 성명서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명서 발표는 SK머티리얼즈의 지역의 의견을 전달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이에 앞서 시민 여러분께 본 투자건의 정확한 경위와 또 향후 대책에 대한 세부적인 계획을 설명드리고자 마련한 소중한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발표에 앞서 유일하게 성명서에 동의하지 않은 황병직 도의원과 일부 지지자들이 무단으로 행사 도중에 마이크를 빼앗아 행사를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방해하여 고성이 오가면서 결국 행사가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불미스러운 일로 해서 부득이 행사를 진행할 수 없게 됨에 따라 시민 여러분께 경과를 정확하게 보고하고 세부 계획을 전해드리기 위하여 이렇게 긴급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영주 시민 여러분께 정확한 내용을 전달하기 위하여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SK머티리얼즈의 상주 투자건에 대해 먼저 우리 시의 경제산업국장이 경과 보고를 간략하게 드린 후에 다음 순서를 진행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SK머티리얼즈 상주 투자 계획 관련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제산업국장 임훈규입니다. SK머티리얼즈 투자와 관련된 경과에 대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SK머티리얼즈는 대백 신소재로 출발해서 2007년 소디프 신소재, 2014년 OCI 머티리얼즈, 2016년 SK머티리얼즈로 성장하였으며 그동안 회사와 영주시 간 상생과 협조를 통해 투자금액 8천억 원과 800여 명의 신규 인력 고용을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2019년 10월 우리 시에서 대규모 투자를 위한 용역을 시행하고 용역 결과를 반영해서 부지 매입비 지원과 투자에 필요한 맞춤형 산업단지 조성을 SK머티리얼즈 측에 제안하였습니다.
2020년 5월부터 1년 동안 두 개의 산단 개발사에 의뢰하여 공장 증설을 위한 부지 매입을 시도하였으나 매입 가격 상의 등으로 매입에 실패하였고, 금년 7월부터 부동산 개발사에 의뢰해서 지속적으로 부지를 매입하고자 현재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지 매입 불가 사유로는 평당 가격을 100만 원 이상 요구하는 등 회사 측에서 합리적으로 수용 가능한 범위를 초과하게 되어 매입을 포기하였습니다. 2020년 5월 SK머티리얼즈 회사 관계자가 시장님께 4천억 원 신규 투자와 300명 신규 고용 계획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그래서 금년 1월 우선 확보된 부지에 신규 투자 2천억 원, 신규 고용 200명에 대한 투자 양해 각서를 체결하고 금년 8월 31일 가흥 일반 산업단지 확장 계획을 승인 고시하였고 9월 중에 착공할 예정입니다. 금년 5월 문수농공단지 인근에 SK머티리얼즈 실수요자 방식에 의한 산업단지 48,700평 추가 확장을 시에서 회사 측에 제안하였으나 산단 승인과 토지 보상, 산단 조성까지 3년 이상 기간이 소요됨에 따라서 회사에서 수용 불가하다는 의견을 받았습니다. 금년 6월 30일 SK머티리얼즈 대표께서 시장님 면담 시 2013년 1월 신소재 상업 생산을 목표로 영주시와 타 지역의 입지를 검토 중에 있다는 말씀을 처음으로 하셨고, 타 지역 투자와 상관없이 영주시에 지속적으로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고, 금년 12월에 2천억 원과 100명 신규 고용을 위한 협약을 체결할 계획입니다. 2021년 8월 20일 SK머티리얼즈 관계자가 시장님께 이사회 회의 결과에 대해서 보고하는 과정에서 상주시 청리 산단 부지 매입을 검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2021년 8월 26일 상주 주재 영남일보에서 상주 청리 산단 투자 계획이 보도된 후 SK머티리얼즈와 경상북도 상주시에 확인을 하였지만 9월 중에 협약을 체결할 계획이지만 지금까지 결정된 사항이 없다는 답변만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9월 2일 상공회의소에서 진행된 기관단체장 간담회 시에 SK머티리얼즈가 상주시에 투자하는 계획에 대한 경과보고와 대책에 대해서 토의를 한 바 있습니다. 간담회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 의견이 향후 추진 대책에 대해서는 시민 대표로 지정한 분들께 추진 일정과 방법에 대해서 위임을 하였습니다. 대표자 회의 대책회의 결과 오늘 SK머티리얼즈 상주 투자에 대한 규탄 성명서를 발표할 예정이지만 무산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